언급했듯이 이제 첫 한국 영화 출연하시게 되셨잖아요. 그 소감 좀 궁금하고요.
이전에 제가 한국 영화를 할 기회들이 그래도 몇 번 더 어릴 때 있긴 했는데요. 뭔가 그때만 해도 나에게 맞지 않는 옷 같은 느낌이 드는 역할들이어서 또 인연이 안 됐었는데 이 어린 엄마 지수인 것도 좀 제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또 허진호 감독님이라는 게 저는 참 재밌고 신기했던 게 제 꼭 무슨 버킷리스트처럼 꿈의 감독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자랑을 했어요. 근데 정말 감독님의 어떤 항상 여운이 남는 그런 작품들, 그리고 그 작품 속에 너무나 아이코닉한 여성 캐릭터들이 저는 참 매력이 있었는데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정말 정말 저는 행복하고, 그리고 감독님이 작업하는 과정에서도 대화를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정말 같이 작업을 한다. 이거는 정말 대감독님 옆에서 내가 아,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같이 의논하고 같이 만들어간다는 생각을 주셔서 네, 그 얘기 꼭 하고 <laughs> 싶었습니다.
너무 훈훈한 현장입니다. 버킷리스트 속에 있었던 감독님과의 작업. 그 버킷리스트 몇 분의 감독님이 있었는지는 제가 여쭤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1번이었어요.
1번.
진짜로.
와, 감독님 너무 좋네요. 훈훈합니다. 예.